제 이름은 김성호입니다. 올해 예순셋입니다. 저는 삼십사 년 동안 전국의 건설 현장을 돌며 흙먼지를 마셔온 노가다 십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노가다 십장이라고 하면 돈 좀 만졌을 거라 생각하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젊은 시절엔 한바집에서 쉰 밥을 물에 말아 먹으며 버텼고 한겨울 영하 이십 도 칼바람 속에서 살얼음 낀 콘크리트를 타설하며 청춘을 다 보냈습니다. 제 손마디는 이미 제멋대로 휘어있고 무릎 연골은 다 닳아 비가 오지 않아도 밤마다 욱신거립니다. 그렇게 삼십사 년을 꼬박 바친 대가로 제 손에 쥐어진 건 퇴직금과 위로금을 합친 사억 이천만 원이 찍힌 통장 한 자루였습니다. 그 숫자를 처음 확인하던 날, 저는 아내와 함께 동네 작은 호프집에서 치킨 한 마리를 시켜놓고 통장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인생에도 볕이 드는가 보다. 당신 이제 그만 식당 나가고 나랑 같이 여행도 다니자. 아내의 그 환한 미소를 보며 저는 비로소 성공한 인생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통장은 제 인생을 끝장낼 사형선고의 시작이었습니다. 은퇴 후 딱 세 개월이 지나자 몸이 근질거렸습니다. 평생을 현장에서 구른 탓에 가만히 쉬는 게 오히려 고역이더군요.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생활비를 볼 때마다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이 돈만 믿고 있다가 십 년 뒤에 돈 떨어지면 어떡하지? 자식들한테 손 벌리는 노인네는 되기 싫은데. 바로 그때 제 인생을 송두리째 씹어먹을 악마 고교 동창 박만식이 나타났습니다. 만식이는 고교 시절엔 존재감도 없던 놈이었는데 졸업 후 부동산 시행사 대표로 성공했다며 동창회에 나타났습니다. 굴러가는 바퀴 하나가 우리 집 전세금보다 비쌀 것 같은 최고급 외제차를 끌고 나타나 동창 수십 명에게 일류 호텔 요리를 대접하더군요. 술기운이 오르자 만식이는 제 옆으로 다가와 은근슬쩍 제 거친 손을 잡았습니다. 성호야, 너 현장에서 구를 만큼 굴렀잖아. 이제는 머리 써서 돈 벌어야지. 내 말 잘 들어라. 지금 강남 바로 밑에 상가 분양권 하나가 소송 문제로 묶여 있는데 이거 내가 다 풀었어. 다음 달에 공고 나간다. 딱 일 년만 묻어둬라. 수익 삼십 퍼센트? 아니 오십 퍼센트도 우습다. 우리 사십 년 우정인데 내가 너니까 특별히 끼워주는 거야. 딴 놈들한텐 절대 말하지 마라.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저는 투자니 비트코인이니 그런 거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만식이는 집요했습니다. 매주 저희 집 근처로 찾아와 최고급 소고기를 사며 저를 설득했습니다. 실제로 강남에 있는 그놈의 사무실에 가보니 수십 명의 직원이 박 회장님 하며 구십 도로 인사하고 있었고 책상 위에는 수백억대 계약서들이 수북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만식이는 저를 직접 공사 현장까지 데려갔습니다. 봐라 성호야. 저기 올라가는 펜스 보이지? 저게 내 돈으로 지어질 상가다. 내년 이맘때면 너 이 건물 주인 소리 듣는 거야. 건설 현장만 삼십 년을 넘게 본 저였지만 그놈이 작정하고 꾸며놓은 가짜 현장과 배우들처럼 움직이는 인부들의 모습에 제 눈은 완전히 멀어버렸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상의 한마디 없이 제 목숨줄 같은 퇴직금에서 삼억 오천만 원을 그놈의 법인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삼십사 년치 인생을 단 오 분 만에 그놈 입속으로 털어넣은 겁니다. 첫 번째 반전은 정확히 석 달 뒤에 찾아왔습니다. 약속했던 첫 달 수익금이 들어오지 않아 만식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신호음만 가고 받질 않더군요. 불안한 마음에 강남 사무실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무실 입구에는 임대 문의 딱지만 덜렁 붙어 있었습니다. 문을 걷어차고 들어갔지만 안은 텅 비어 있고 서류 뭉치 몇 개만 굴러다니더군요. 제가 투자했다던 상가 건물. 확인해보니 그 부지는 시공사도 없는 폐가 부지였고 공사 현장 인부들은 그놈이 일당 주고 고용한 연기자들이었습니다. 만식이는 은퇴한 노인들의 쌈짓돈과 퇴직금만 골라 먹는 전문 기획부동산 사기단의 우두머리였던 겁니다. 사십 년 우정. 그놈에겐 사기를 치기 위해 사십 년을 묵혀둔 미끼에 불과했습니다. 경찰서에 달려갔지만 본인이 직접 투자 계약서에 사인하셨네요. 사기 입증이 어렵습니다. 라는 차가운 대답뿐이었습니다. 제 인생은 그날로 무너졌습니다. 소식을 들은 아내는 그 자리에서 거품을 물고 쓰러졌습니다. 그 여파로 안면마비가 왔고 정신적 충격으로 인해 사람만 보면 벌벌 떠는 공황장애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살던 아파트를 급매로 팔아 빚을 갚고 나니 남은 건 도시 외곽공단 근처의 낡은 빌라 지하 단칸방뿐이었습니다. 아내는 제 얼굴만 봐도 숨이 막힌다며 처가로 떠났고 저는 홀로 남아 매일 밤 야간 경비 일을 하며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살았습니다. 두 번째 반전은 결혼을 앞둔 아들의 전화 한 통에서 시작됐습니다. 아빠, 나 오늘 아파트 잔금 다 치렀어. 아빠가 보태준 돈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요. 나 진짜 아빠처럼 성실하게 잘 살게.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들의 밝은 목소리에 저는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돈을 보낸 적이 없으니까요. 사기를 당해 한 푼도 없는데 아들이 집을 샀다니요. 떨리는 손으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진실은 처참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돈을 다 날렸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하나뿐인 아들의 앞길만큼은 막을 수 없다며 자기 이름으로 된 암보험금을 해약하고 심지어 치매 걸린 노모가 살고 있던 친정집까지 담보로 대출을 받아 아들에게 보냈던 겁니다. 아내는 저 때문에 자기 친정 식구들까지 길바닥으로 내몰면서 무능한 남편의 죄를 덮기 위해 자기 영혼을 팔아치웠던 겁니다. 경비실 구석에서 그 사실을 안 날 저는 머리를 벽에 찌우며 미친 듯이 울었습니다.
내가 날린 건 단순히 돈 삼억 오천이 아니었습니다. 내 아내가 삼십 년 넘게 아끼고 아껴온 인생이었고 내 처가의 뿌리였으며 우리 가족의 마지막 남은 존엄이었습니다. 아내는 지금도 그 빚을 갚으려고 뒤틀린 얼굴로 식당 주방에서 뜨거운 김을 마시며 설거지를 합니다. 퇴근 후엔 파스 한 장으로 버티며 밤새 끙끙 앓습니다. 저 때문입니다. 제 못난 욕심 하나 때문에 온 가족이 생지옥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매일 밤 경비실에서 제발 죽여달라고 신께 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반전은 바로 어제 일어났습니다. 제가 경비를 서는 이 주상복합 건물 지하 주차장에 눈에 익은 최고급 외제차가 들어왔습니다. 번호판을 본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박만식이었습니다. 그놈은 최고급 명품 수트를 입고 자기 딸뻘쯤 되어 보이는 여자와 웃으며 내리더군요. 피가 거꾸로 솟고 눈앞이 시뻘개졌습니다. 저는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달려나가 그놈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박만식, 이 개만도 못한 놈아. 내 돈 내놔. 우리 가족 인생 돌려내. 제 절규에 주차장이 떠나갈 듯 울렸습니다. 저는 그놈의 멱살을 잡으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놈의 반응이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색이 되어 도망칠 줄 알았는데 그놈은 아주 느긋하게 선글라스를 벗더니 눈을 가늘게 뜨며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군요. 아, 성호냐? 야, 너 많이 늙었다. 여기서 경비 서고 있었어. 그놈은 비웃고 있었습니다. 제가 울부짖으며 달려들자 옆에 있던 보디가드 같은 놈이 저를 거칠게 밀쳐냈습니다. 저는 바닥에 나뒹굴었고 그놈은 제 위에 대고 침을 뱉듯 말했습니다. 성호야, 세상 물정 그렇게 몰라서 어떡하냐? 내가 준 돈 덕분에 내가 이 건물 펜트하우스 샀다. 여기 경비시설이 좋다 했더니 우리 친구가 지키고 있었네. 고생해라. 아, 그리고 영업방해로 잘리기 싫으면 조용히 있어. 맞습니다. 박만식은 제가 야간 경비를 서고 있는 이 초호화 주상복합 건물의 가장 높은 곳, 펜트하우스의 주인이었습니다. 제가 삼십사 년 동안 현장에서 뼈 빠지게 구르며 모은 돈, 그리고 저 같은 수많은 노인의 피눈물을 모아 그놈은 이 초호화 건물을 샀고 저는 그놈의 집을 지키는 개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놈은 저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는 급이 다르다며 대놓고 저를 비웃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밤새 뜬 눈으로 경비를 서며 건물 입구를 지키는 동안 그놈은 제 머리 위 펜트하우스에서 제가 준 돈으로 비싼 와인을 마시며 파티를 벌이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제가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대가입니까? 이게 세상의 공정입니까? 제 또래 어르신들 그리고 은퇴를 앞둔 동년배 여러분, 제발 제 사연을 듣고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너만 알고 있어. 이거 무조건 삼 배는 벌어라는 말. 그건 당신을 위한 황금빛 기회가 아니라 당신의 목을 올가맬 살인 고지서입니다.
사십 년 우정. 돈 앞에서는 침 한 번 뱉으면 끝나는 휴지 조각보다 못합니다. 사기꾼들에게 은퇴자의 퇴직금은 맹수들이 노리는 가장 쉽고 맛있는 먹잇감일 뿐입니다. 은행 이자가 쥐꼬리 같다고 투덜대지 마십시오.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 곳에는 아예 눈길도 주지 마십시오. 저처럼 평생 일궈온 모든 것을 날리고 원수의 집 앞에서 경비복을 입고 서 있고 싶지 않다면 제발 제 피눈물을 기억하십시오. 저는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잃을 것도 없습니다. 다만 제 마지막 남은 인생이 단 한 명의 동년배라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경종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육십삼 세 원수의 펜트하우스를 지키는 경비원 김성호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보냅니다. 여러분 제발 저처럼 살지 마십시오. 제발 그 누구도 믿지 마십시오.